오이를 그려보아요. 오이. 오이 이렇게 생김. 오이 오이. 당신의 욕정의 강함을 알 수 있어요? 아, 무서워! <laughs> 뭔 개소리야! 아니 이게 뭐야? <laughs> 뭘 싫어 싫어야 왜 불러? 이 밥그릇에 먹고 싶은 만큼의 밥을 그려보아요. 아, 이 정도? 고봉밥을. 당신이 좋아하는 가슴을 알 수가 있다고? 아. 아니 왜 가슴 타임일 때 광고를 해놓는 거야? 가슴 보여야 되는데! 가슴 보여줘! 됐다. 여성은 실제 가슴 사이즈. <laughs> 다른데? 시로가 훨씬 큰데 이거 이상하다? 아니 이거 내가 훨씬 큰데 무슨 소리야? 타비야, 왜 안 그려? <laughs> 흠흠. 긴 스파게티가 있어요. 한 가닥 먹는데 얼마나 걸릴까요? 6초. 스파게티를 먹는 시간, 땡땡의 시간. 이곳은 자기가 만족할 수 있는 키스 시간이에요? 아니 2단계 뭐가 심리 테스트야! 이거 억까잖아. 코코넛을 발견한 당신, 코코넛은 몇 개 떨어져 있나요?
생겨서.
코코넛은 1개, 2개. 당신의 땡땡 경험. 이거 제발! 제발 나 아이돌이야! 연애 경험 횟수입니다? 이거 뭔 개소리야! 나 2살이야! 비상! 비상! 하얀 장미와 빨간 장미의 꽃다발 전부 100송이를 고른다면 그 비율은? 2대 8? <laughs> 당신이 S인지 M인지 알 수 있어요? 하얀 장미가 많다 S, 빨간 장미가 많다. 무슨 소리야! 무슨 소리야! 마시로라서 M인 거지? <laughs> 다음 색이 이미지하는 이성의 이름?
박지성을 어케 이김.
보라색. 보라색 뭐 있지? 레큐님 좋은데? 레큐님. 레큐님 뭔가 보라색 깔이랑 어울려. 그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알 수 있어요. <laughs> 이게 뭐야! 오해예요. 오해예요! 레큐님 오해예요! 아니에요! 이거 오해예요! 이거 오해야! 이거 오해야! 이거 오해야!